그렇다면 부모님이나 가족들 간에 계좌이체를 하기 전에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민영 세무사입니다. 가족 간 계좌이체도 잘못하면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가족끼리 주고받는 건데 무슨 일 있겠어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하지만 가족이기 때문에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국세청은 이 가족 간 이체는 일단 증여로 추정해서 증여세를 과세하기 때문인데요. 부모님에게 이체받은 금액이 증여가 아니라 잠깐 빌린 것이다 라는 주장은 납세자가 국세청에 충분한 증거자료를 가지고 입증해야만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전에 아무런 준비 없이 계시다가 나중에 문제가 되어 뒤늦게 국세청에 이를 입증하기가 실무상 어려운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부모님이나 가족들 간에 계좌이체를 하기 전에 어떤 부분을 주의해야 할까요? 가족 간 이체를 하기 전에 가장 먼저 결정해야 하는 것은 이체의 성격입니다. 가족 간 이체가 나중에 갚지 않아도 되는 증여 성격인지, 나중에 꼭 갚아야 하는 차용 성격인지에 따라서 해야 할 일과 주의사항이 달라집니다. 먼저 가족 간 계좌이체가 증여라면 뭐 증여는 무상으로 이전되는, 즉 나중에 갚지 않아도 되는 것을 의미하죠. 증여 성격으로 자녀에게 계좌이체했다면 이체일로부터 삼 개월 이내에 증여세 신고 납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증여세를 기한 내에 신고 납부해야만 무신고 가산세 이십 퍼센트, 연마다 팔 퍼센트씩 붙는 납부지연 가산세가 발생하지 않고, 또한 증여세를 신고기한 내에 신고하면 증여세에서 삼 퍼센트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증여할 때 받을 수 있는 증여재산 공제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면, 성년인 자녀가 부모로부터 증여받을 때는 십 년 동안 오천만 원 증여공제가 가능하죠. 그리고 미성년자인 자녀가 증여받을 때는 이천만 원까지 증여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배우자 간 증여는 십 년 동안 육억까지는 공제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육천 이내의 혈족이나 사천 이내의 인척인 기타 친족으로부터 증여받는 경우 십 년 동안 천만 원 증여공제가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이 한도 내로 증여했다면 증여세 신고 따로 안 해도 될까요? 이건 지난번에 소개한 영상이 있어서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족 간 계좌이체가 차용이라면 이거는 증여보다는 주의할 점이 조금 더 많은데요. 일단 이체하실 때 이체 적요란에다가 차용금으로 적으시고 적정 이자를 기재한 차용증을 작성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차용증에 있는 대로 적정 이자를 매달 송금해서 이체 내역을 남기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차용증을 작성했다고 해서 국세청이 가족 간 계좌이체를 무조건 차용으로 인정해 주는 것은 아닌데요.
차용증을 작성했음에도 국세청이 차용으로 인정하지 않는 사례들을 보면, 먼저 첫 번째는 자녀의 소득 대비 과한 금액을 부모님에게 빌린 경우에 자녀가 상환할 능력이 없다고 보아 인정하지 않은 사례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는 차용 기간을 막 이렇게 삼십 년 이상으로 이렇게 길게 작성한 차용증의 경우에는 이거 자녀가 상환할 가능성이 없다고 보아서 인정하지 않은 사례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체할 당시에는 차용증을 작성하지 않았으나 나중에 이게 뭐 문제가 돼서 급하게 차용증을 소급 작성한 경우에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차용증을 작성했음에도 부인되는 사례가 있기 때문에 차용증은 반드시 합리적인 조건으로 작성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럼 어떻게 쓰면 되냐? 먼저 차용 금액은 자녀 소득을 기준으로 뭐 연봉의 최대 다섯 배에서 열 배를 초과하지 않고, 다음으로 차용 기간도 최대 십 년 이하인 이렇게 합리적인 기간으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차용증이 소급 작성된 것이 아님을 입증하기 위해서 뭐 차용증을 작성한 후에는 공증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우체국에 내용 증명을 보내는 방법을 권유드립니다. 오늘은 가족 간 계좌이체를 함께 보았습니다. 가족끼리 주고받는 거래일수록 더욱 신경 써야 된다는 것만 꼭 오늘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